CJ, CGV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매수가는 9,200원입니다. 라고 하시면서 20% 비중. 종목 교체 이거 해야 되나요? 도와주세요. 라고 하셨는데 오늘 종가는 7,510원이었기 때문에 꽤 지금 손실폭이 있어요. 그냥 아예 교체를 할까요? 홀딩을 해도 괜찮은 건지 여기에 대한 좀 혜안을 주시면 좋겠습니다.
아, 진짜 이 영화관 관련 종목들은 참 힘든 것 같아요. 요즘에 보니까 <laughs> 유상증자도 굉장히 크게 했잖아요.
힘들어요.
그러니까 이제는 그 극장가가 좀 새롭게 변화를 좀 모색을 해야 될 때가 아닌가.
필요하죠. 네네.
그래야지만 모멘텀이 다시금 이제 살아날 수 있는 그런 지금 상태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
살아나죠.
사실 이제 요즘에는 영화관 잘 안 가고 몇 달 뒤면 어차피 OTT 나오니까 네, 더 저렴하게 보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.
넷플릭스나 뭐 이런 걸로 보지.
요즘 물가 상승도 비싸고 4인 가족이 영화관 가서 보려면 거의 10만 원 정도 드는 그런 상황이거든요.
집에서 보면 편하잖아요.
근데 집에서 몇천 원에서 10,000원 정도 주면은 온갖 OTT 다 즐길 수 있으니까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화관 관련 종목들이 올해는 좀 유독 좀 죽을 썼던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
네.
그래서 지금 CGV가 계속해서 이제 4DX 이런 쪽을 좀 더 특화시킨다거나 내지는 요즘에는 그 작년에 했었던 아이유 콘서트 굉장히 흥행이 됐었는데 이번에 영화로 또 개봉을 했고 그래서 또 싱어송 무슨 상영관이라고 해서 가서 노래도 부를 수 있는 그런 이제 상영관을 또 만들었더라고요.
그 영화로 만들었다면서요?
그런 식으로 계속해서 그 모색을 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일단 조금 기다림이 필요한 그런 이제 시기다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또한 지금 한국 영화가 과거에 비해서 지금 그 영광이 좀 퇴색되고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영화가 이제 한국 영화 상영보다는 오히려 이제 넷플릭스나 이쪽으로 지금 콘텐츠가 다 지금 몰려 나가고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관망이 지금 필요한 시기다.
네.
어쩔 수 없다. <laughs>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현재 시점에서 그래도 다행히 쌍바닥 구간 만들어 나가고 있는 중이거든요. 저점을 높이는 쌍바닥 구간은 긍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6,700원 구간대에 이탈하지 않으면 다시금 9,000원 구간대까지 회복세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. 근데 지금 시점에서 CGV의 비중을 20% 이상 가져가기에는 말씀드린 대로 업황이 지금 시점에서는 조금 불안정한 시점이니까 주도주나 지금 시점에서 살아나고 있는 중국 소비주 섹터 쪽으로 종목을 이제 업황 섹터를 교체해 나가시는 게 어떨까라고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본정권 구간 왔을 때 종목 교체, 그 부분에 대해서 전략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